사무엘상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我们一起看一下撒母耳上十六章十一到十三节，
블레셋 시대를 본 중직자입니다.
看见了非利士时代的种植者
누가 봤냐면 이새가 봤어요. 자,
耶西看到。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我们看一下十一到十三节，
함께 읽습니다.
我们一起读一下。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用角里的膏油在 他哥兄中膏 了他。从这日起，耶和华的灵就大大的感动大卫。撒母耳起身回拉玛去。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자, 블레셋 시대는 어, 이 전쟁의 시대입니다.
非利士时代是一个战争的时代，
어, 그 전쟁 시대 속에 어려운 문제 속에 어, 응답받은 중요한 어, 렘넌트들과 중직자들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在这个时代有蒙到了重要应允的 remnant 和种植者。
자, 우리가 어, 세 가지를 바꿔야 됩니다.
我们要改变三个内容，
첫 번째는 기준을 바꿔야 돼요.
要改变我们的基准。
모든 사람들에게 기준이 있어요.
每个人都有自己的基准，
음, 다른 말로 우선순위라고 할 수도 있어요.
换句话就是优先顺序。
음, 이거는 어, 한 사람의 성격일 수도 있고요. 가치관일 수도 있어요.
这有可能是一个人的性格或者是价值观。
때로는 환경에 따라 어, 그 우선순위가 나타나겠죠.
根据他的环境，哦，他的前先后顺序可能也会发生变化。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기준으로 우리는 무언가를 선택을 해요.
我们会拿着我们自己的基准去选择一些。
심지어 밥을 먹어도 선택의 기준이 다 있어요.
有的时候吃饭，可能我们也会有我们自己选择的标准，
옷을 입는 거에도 기준이 있어요.
穿衣也有我们的标准，
자, 그 우선순위를 바꿔야 돼요.
所以我们要改变我们的前后顺序。
자, 우선순위가 왜 있습니까?
为什么有这个优先顺序呢？
나에게 무엇이 중요한가 질문해야 돼요.
对于我到底什么是重要的，要提问。
나는 짬뽕보다 짜장면이 더 좋아.
我可能比起海鲜面更喜欢炸酱面，
중요한 문제예요.
这是一个很重要的问题。
어, 목사님도 짜장면 좋아해요.
我也喜欢炸酱面，
아, 짬뽕 잘 안 먹어요.
我不太喜欢海鲜面，这是一个非常重要的问题，
중요한 문제예요. 어, 나한테는 짜장면이 더 중요한 거예요.
因为对于我炸酱面更重要，
거기에 그것을 선택하는 나의 기준이 있고 우선순위가 있는 거예요.
因为我有选择它的呃基准和我的一个优先顺序。
어떤 사람은 짬뽕을 더 좋아해요.
有的人更喜欢海鲜面，
목사님하고 갈 때는, 밥 먹으러 갈 때는 짜장면도 있고 짬뽕도 있는 데로 가야겠죠.
所以要跟我去吃饭的时候，我们可能要去又有炸酱面又有海鲜面的地方。
왜냐하면 나에게 중요한 것이 있어요.
为什么？因为对于我有很重要的内容。
무엇이 중요하느냐네요.
到底什么是重要的呢？
그것을 바꿔야 돼요.
我们要改变这一点。
어떻게 바꿔요? <coughs>
要怎么改变呢？
그게 이십사예요.
这就是二十四小时。
그 이십사를 바꾸라는 거예요.
要改变我们的二十四小时，改变我们的前后顺序，
우선순위를 바꿔야 돼요. 그 기준을 바꿔야 돼요.
要改变你们的基准，
그렇지 않으면 이 응답을 받을 수가 없어요.
不然的话，我们就没办法蒙到应允了。
어떻게 이것을 바꿀 수 있냐면 기도할 때 바꿀 수 있어요.
怎样改变呢？祷告的时候能够改变。
이십사 기도할 때만이 나의 잘못된 우선순위 기준을 바꿀 수 있어요.
当我们二十四小时祷告的时候，才能改变我们错误的优先基准。
내가 이십사 기도 속에 있을 때 나의 기준, 나의 우선순위가 아니고 오직 복음을 선택할 수 있어요.
在二十四小时祷告的时候，不是我的基准，我的选择，而是选择唯独福音。
우리의 이십사는 무엇이 돼야 돼요?
那我们的二十四小时要成为什么呢？
짬뽕, 짜장면 그거는 어, 이거 먹어도 되고 저거 먹어도 돼요.
海鲜面也好，炸酱面也好，其实吃哪个都可以。
우리의 인생의 중요한 선택은 진리예요.
我们人生重要的选择是真理，
바뀌지 않는 거예요.
不会改变的。
이 진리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真理不是选择的问题，这真理是什么呢？
그 진리가 무엇입니까? 그게 복음이에요.
真理就是福音。
복음은 한 가지예요.
福音是一个，唯唯独
오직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唯独耶稣基督。
자, 이게 우리의 기준이 되고 우선순위가 돼야 돼요.
这要成为我们的基准，要成为我们的优先基准顺序。
우리 렘넌트들의 이십사를 바꿔야 돼요.
我们要改变我们 Remnant 们二十四小时。
앞으로 어떤 중요한 선택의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往后有重要的选择的问题的时候要怎么办呢？
무엇이 중요할까?
到底什么是重要的？
어떤 게 더 중요하고 어떤 게 더 가치 있는 선택인가?
哪个是更重要的？哪个才是更有价值的选择？
기도해야 돼요.
大家要学会祷告，
복음을 선택해야 돼요.
要选择福音，
복음에 유익한 것을 선택해야 돼요.
要选择对福音有益的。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这是一个非常重要的问题，要改变你们的基准。
기준을 바꿔라. 그러려면 이십사 기도 속에 있어라.
这样的话，要进入到二十四小时祷告里面。
자, 두 번째,
第二个，
생각을 바꿔라.
改变我们的想法，
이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돼요.
要改变我们的想法。
조금 어려운 말일 수 있는데 목사님이 설명해 줄게요.
这个有可能会比较难以理解，
실제 일어나지 않지만 내가 상상하는 것을 보고 공상이라고 해요.
没有实际的发生，但我去想象，管这个叫空想。
나는 지금 교회에 있는데 내 머릿속은 저기 놀이동산에 가 있는 걸 보고 공상이라고 해요.
我现在在教会，但是我的想法在那边的游乐场里面。
허상이 있어요.
还有一个虚像，
허상은 무엇이냐면 헛된 것을 상상하는 거예요.
虚像是什么呢？去想象一些没有用的、虚无的。
지금 눈이 내리는 상상을 하는 거야.
现在大家可以想象在下雪，其实是不可能的，因为现在是正热的夏天。
불가능하죠. 여름인데 어, 그것을 보고 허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管这个就叫做虚像。
망상이 있어요.
还有一个妄想，
망상은 뭐냐면 아예 잘못된 생각을 하는 거예요.
妄想是什么？就是去做、去思考完全错误的想法。
자, 이 망상에 빠지게 되면 사람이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如果进入到妄想里面的话，人是无法进行正常生活的。
그런데 사람들은 생각을 해요.
但是人们会思考，
그런데 이 공상, 허상, 망상 속에 빠지면 음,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들을 수가 없어요.
空想、虚想还有妄想的话，我们是没法听神的话语的。
그런데 사단은 우리의 생각을 공격해요.
撒旦攻击我们的想法，
사단의 방법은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
撒旦的方法，撒旦所使用的方法，圣经已经告诉我们，
그 방법은 흑암,
他的办法就是黑暗、
혼돈, 공허예요.
混沌和空虚，这就是撒旦的方法。
이게 사단의 방법이에요. 우리의 생각 속에 흑암, 혼돈, 공허를 가져다 줘요.
撒旦把黑暗、混沌、空虚带给我们，
자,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바꾸려면 이 이십오를 바꿔야 돼요.
带到我们的想法里面。所以我们想改变我们的想法，就要改变我们的二十五小时。
이십오를 알아야 돼요.
要知道二十五到底是什么。
성경에서 뭘 말하고 있다고요?
圣经在告诉我们什么呢？
하나님의 나라, 사단의 나라, 세상의 나라.
神的国、撒旦的国，还有这世上的国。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할 때 응답받아요.
我们在思想神的国的时候，会蒙到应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눈에 보이지 않는 이십오의 응답이 와요.
为了神的国祷告的时候，会看见看不见的二十五应允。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에 응답받을 나를 머릿속에 그리세요.
在听神的话语的时候，我们可以想象和构画，蒙到听到话语时候，我会蒙到什么样的应允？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나의 여정을 생각해 보세요.
这个话语必定成就的我的旅程，大家可以想一下，
세 가지 뜰이 펼쳐질 우리의 교회를 머릿속에 상상하세요.
用你们的头脑去想象三个愿如何成就在我的现场中。
완전히 다른 인생이에요.
这是一个完全不同的人生。
공상, 허상, 망상에 빠진 인생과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는 인생은 완전한 다른 인생이 되는 거예요.
空想、虚想、妄想的人生和没有这样，还有想到我们应允的这个人生是完全不一样的。
생각을 바꿔라.
我们要改变我们的想法，
그래 이십오의 응답이 와요.
这样的时候才会蒙到二十五的应允。
자, 기준을 바꾸고 생각을 바꾸고 세 번째는 바꿀 것은 말을 바꿔라.
我们要改变我们的基准，改变我们的想法。第三个，要改变我们的语言。
사람들은 전부 내 이야기, 다른 사람 이야기, 남 이야기, 눈에 보이는 육신의 이야기를 해요.
所有的人都在讲我的话、别人的话，还有我们肉身的话，
왜냐하면 여기에 관심이 있기 때문이에요.
因为所有的人的关注点都在这里，
그러한 이, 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러한 망대를 세우고 있는 거예요.
在讲这些话，也在建筑这样的望楼。
그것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망대예요.
这就是创世纪三章、六章、十一章的望楼。
그런데 말이라는 것은 힘이 있어요.
但我们说的话，它是有力量的。
세상 사람들도 성공할 수 있는 말을 붙잡고 있는 사람들은 진짜 성공하잖아요.
世上的人也会抓住那些能够成功的奥秘的那些语言，他们也会拿借着这些语言去成功。
이 세상에서 조금 더 성공하고 멋진 사람들 보면 그 사람들은 말이 달라요.
更成功的人，看着很了不起的人，他们讲出来的话确实不一样。
말은요, 힘이 있어서 영적인 분위기를 바꿔요.
我们讲出来的话，它是有力量的，能够改变属灵的氛围。
어떤 말을 하느냐? 영적인 상태를 바꿔요.
你在讲什么样的话，甚至可以改变你的属灵状态。
그러면 이 말로 우리는 생명을 살릴 수도 있어요.
用我们讲的话，也可以去救活一个生命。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해야 돼요.
我们要讲能够救活生命的话，
그래야 영혼의 작품이 나와요.
这个时候才会有永远的作品出来。
하나님의 영원한 작품은 어디서 나오냐면 말에서 나오는 거예요.
神永远的作品就是从话里面讲出来的。
자, 오늘 이 블레셋 시대에 응답받은 중직자 이새입니다.
我们看一下，在非利士时代蒙到应允的种植者耶西。
이 이새는 목장을 누구한테 맡겼냐? 아들 중에 다윗에게 목장을 맡겼어요.
耶西他有一个牧场，在他的儿子当中，把这个牧场交给了自己的儿子大卫去管理。
목장이 뭐냐면 산업이에요.
牧场就是当时的一个产业，
그 가정, 그 가문의 중요한 산업을 다윗에게 맡겼다는 거예요.
把家庭和家门重要的产业交给了大卫。
그런데 다윗은 그 현장에서 어떤 응답을 받았냐? 두 가지 응답을 받았는데 영적 서밋이 되었어요.
在大卫在自己的现场当中成为了属灵的 summit，
양들을 돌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照看他的小羊，并且赞美神。
거기서 묵상 운동했어요.
在这里进行了默想运动，
혼자서 양들을 돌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했어요.
照看自己的小羊，去默想神，去赞美神。
두 번째는 그 양들을 돌보는 일에 최고의 기능 서밋이 됐어요.
在照看小羊的事情上，他成为了最佳的技能 summit。
다른 양들을 잡아가려는 동물을, 동물들을 막기 위해서 돌을 던지는 기술로 최고가 되었어요.
有凶险的动物出现的时候，他能用石子去保护自己的小羊。
자, 오늘 이 이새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어요.
今天耶西发现了神的旨意。
누가요? 부모님이 우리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어요.
第二，神的旨意，我们的父母要发现神向我们孩子的神的旨意是什么。
사무엘도 엄마 한나의 기도 속에 언약 속에 나왔죠.
就像撒母耳也是在祷告的父母、祷告的妈妈里面出生的。
이 사무엘은 시대를 살릴 언약을 붙잡았어요.
撒母耳抓住了能够拯救一个时代的立约。
그리고 오늘 이 장면에 본문에 사무엘이 다윗에게 왕으로 기름 부었어요.
今天的本文当中，我们可以发现撒母耳用角里膏油了大卫，
그러면서 사무엘이 뭘 전달했을까요? 언약을 전달했어요.
这是成为王的膏油，向撒母耳向大卫传递了这个约。
어떤 언약을 전달했을까요?
这是一个什么样的约呢？
두 가지를 전달했을 거예요.
传递了两个内容：约柜。
언약궤. 이 블레셋 나라 사람들이 이 언약궤를 훔쳐가고 뺏어갔잖아요.
第一个就是约柜，非利士人把这个约柜抢走了，掠 去了。
너가 왕이 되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길 거, 언약궤.
你要成为王，最重要的就是约柜。
그리고 언약궤가 있을 곳이 없어요. 그래서 성전.
那约柜要放在哪里呢？我们没有可放的地方，所以圣殿很重要。
자, 그 하나님의 뜻, 언약을 전달했다는 거예요.
传递了神的旨意，就是神的约。
그, 그것을 미션으로 전달했어요.
作为 mission 传递给了大卫。
이 이새는 많은 아들들이 있었지만 다윗에게 이 미션을 전달했어요.
耶西有很多的儿子，耶西偏偏向大卫传递了这个约，
하나님의 시간표를 안 거예요.
啊，传递了这个 mission，因为他知道神的时间表是什么。
오늘 본문 말씀에 사무엘은 자신이 가진 그 언약을 이제 렘넌트 다윗에게 전달했어요.
也就是说，通过本文我们可以看到，撒母耳将这个自己所抓住的立约传递给了有着这个约的大卫。
그 정확한 언약을 붙잡을 때 오늘 본문 말씀에 다윗에게 여호와의 영이 크게 감동됐어요.
就是抓住这个正确的立约的时候，神的灵大大的感动了大卫。
결론입니다.
今天的结论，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언약을 어떻게 알 수 있냐?
那我们怎样才可以知道神的旨意和神的约是什么呢？
서론을 해야 돼요.
要看到做到绪论，
기준을 바꾸고 생각을 바꾸고 말을 바꿔야 돼요.
改变我们的基准，改变我们的想法，改变我们的语言。
그런데 어떻게 이 서론을 할 수 있냐?
那怎样才能做到绪论呢？
이거를, 이거를 할 수 있다면 어, 이미 서밋이에요.
能够做到绪论，其实你已经是 summit。
근데 사람들이 다 알아도 할 수가 없어요.
所有的人都知道，但不是所有的人都能做到。
이것을 할 수 있는 비밀이 뭐냐면 기도예요.
能够做到的奥秘就是祷告。
진짜 기도를 해야 돼요.
我们要做这个真正的祷告。
기도를 어떻게 합니까?
怎么做祷告呢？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奉耶稣基督的名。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奉耶稣基督的名祷告的时候，会发生什么样的事情呢？
하늘과 땅의 문이 열려요.
天地之门会被打开，
천군 천사가 동원이 돼요.
天军天使会被动员。
내가 기도했는데 그런 영적인 변화가 있어요.
我祷告的时候就会有这样的属灵的变化。
기도하면요, 반드시 응답돼요.
祷告的时候必定蒙应允，
무응답도 응답이에요.
没有应允也是应允，必定会蒙到应允。
응답돼요. 영적인 과학이에요.
这就是属灵的科学。
반드시 기도는 응답이 돼요.
祷告必定会得到应允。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두고 기도하느냐?
我们要拿着什么去祷告呢？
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要时常为了神的国祷告，这就是福音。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복음을 붙잡은 기도예요.
所以要做着拿着福音去祷告。
무엇이 하나님 나라에 유익한가?
到底什么才是对神的国有益的？
그때 기도에 두, 두 가지 중요한 기도가 있어요.
这个时候有两个非常重要的祷告。
신분 기도가 있어요.
第一个是身份祷告，享受身份的祷告。
신분을 누리는 기도. 내가 하나님 자녀예요.
因为我是神的子女，
왕의 자녀예요.
我是王的儿女，
대통령의 자녀예요.
因为我就是全世界总统的子女，
그거랑 비교할 수도 없죠.
跟这个都没法相比的身份，因为我是神的子女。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가 이 하나님 자녀의 이 근본의 축복을 회복해야 돼요.
我们要恢复作为神的儿女的这个根本性的祝福。
하나님이 만드신 나 회복해야 돼요.
神所创造的我，我们要去恢复。
하나님이 주신 것 회복해야 돼요.
神造就的我，神赐给我的，我们要全部恢复。
그걸 보고 근본 치유라고 해요.
管这个叫做医治根本。
신분 기도를 하세요.
我们要做这个身份祷告，我们要去
신분을 누려야 우리의 근본이 치유돼요.
享受身份，这样的时候才能医治我们的根本。
두 번째 중요한 기도는 권세를 사용하는 기도예요.
还有非常重要的一个祷告，就是第二个权柄祷告。
나의 능력으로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해요.
靠着我们自己的能力是不行的，所以我们需要神的能力，
그것을 두고 기도하세요.
要拿着这个祷告。
그때 현장이 치유돼요.
这样的时候，我们的现场才能得到医治。
사용하세요.
要去使用。
기도할 때
祷告的时候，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요.
祷告的时候，神的能力必定彰显。
기도할 때 이삼칠의 문이 열려요.
祷告的时候，二三七的门会打开。
기도할 때 이새처럼 나의 자녀들에게 어떤 언약을 전달해야 될지 알게 돼요.
你祷告的时候才会知道要向我们的孩子们传递什么样的立约。
기도할 때 병든 자들이 치유함 얻어요.
祷告的时候，患病的人会得到医治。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할 때 사단의 망대가 무너져요.
最重要的是什么呢？只有祷告的时候，撒旦的望楼才会倒塌。
목사님이 한 달 동안 어, 지금 계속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기도는 이 권세를 사용하는 기도하고 있어요.
作为牧师的我，现在一个月以来集中的祷告的一个内容就是使用这个权柄的祷告。
자, 우리 광주에 하나님 이 시대에 흑암의 망대, 사단의 망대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在这光州，在这个时代做工的撒旦的权柄、撒旦的作为能够得到完全的倒塌。
우리의 현장을 두고 우리의 자녀를 두고 기도하세요.
希望大家能够为了我们的现场，为了你们的子女去祷告。
우리 받은 말씀을 붙잡고 삼구삼 기도하겠습니다.
这个时间，我们抓住神赐给我们的话语，做三九三祷告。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내 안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 내게 아홉 가지 보좌의 축복이 세팅되게 하옵소서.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이삼칠 나라 살릴 빛의 증거가 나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내 안에 심어 놓으신 하나님의 형상과 생명이 회복되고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나에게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시고 나의 모든 현장에 말씀이 성취되도록 인도하옵소서. 나에게 맡기신 교회와 학교 현장과 미래 살릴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일부 예배를 마칩니다.